요한복음 일 장 삼십이 절 말씀. 요한이 또 증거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성령 임재의 삶. 예수님 위에 성령님이 임재하셨대요. 예수님은 성령님의 음성에 민감했어요. 기독교 신앙은 성령님의 임재와 내주하심, 그리고 성령님과의 교제의 깊이입니다. 성령님의 내주하심이 없거나 성령님과의 깊은 교제가 없으면 신앙의 맛을 모르지 않을까요? 성령님과의 깊은 교제를 나누면 그 영혼에, 그 마음에, 그 삶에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힌다고 하지요. 성경에 성령의 열매를 가르쳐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셔요. 성령님께서 임재하시고 내주하셔서 성령님께서 마음을 다스리시면, 성령님께서 영혼을 다스리시면, 성령님께서 사상을 다스리시면, 성령님께서 비전을 다스리시면, 성령님께서 인생을 다스리시면 사랑의 꽃을 피우고 사랑의 열매를 맺게 되지요. 희락의 꽃을 피우고 희락의 열매를 맺게 되지요. 화평의 꽃을 피우고 화평의 열매를 맺게 되지요. 오래 참음의 꽃을 피우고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게 되지요. 자비의 꽃을 피우고 자비의 열매를 맺게 되지요. 양선의 꽃을 피우고 양선의 열매를 맺게 되지요. 충성의 꽃을 피우고 충성의 열매를 맺게 되지요. 온유의 꽃을 피우고 온유의 열매를 맺게 되지요. 절제의 꽃을 피우고 절제의 열매를 맺게 되지요. 성령의 열매 맺지 못한 한 해인 것 같아 회개하는 마음, 기도하는 마음으로 써봤어요. 정말 이런 마음으로, 이런 정신으로, 이런 정, 행동으로 살아야 바른 믿음의 삶일 텐데, 예수님이, 성령님이 만져주시기를 빌 뿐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하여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에 임재하시고 내주하시면 성령의 열매를 삶에 맺게 된다고 말씀하여 주셔서, 가르쳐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한 해를 이제 다 보냅니다. 이제 십이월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께서 임재하시고 내주하셔서 말씀을 가르쳐 주셔서 사랑의 열매, 희락의 열매, 등등 많은 성령의 열매를 맺으라 하셨지만 힘써 그 열매를 맺으려고 인내하지 못하였음을 회개합니다. 성령님이 원하시는 대로, 성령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성령님의 소원대로 앞으로는 그 열매들을 맺고 맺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